더운 여름 물 말고도 수분을 챙기는 방법이 있다. 안녕하세요. 인생토닥입니다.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우리 어르신들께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수분 보충이죠. 그런데 자주 드시기 힘든 분들에겐 오히려 음식으로 수분을 챙기는 게 더 좋을 때도 있어요. 오늘은 어르신들이 드시기 편하고 수분도 풍부한 음식 일곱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오이. 오이는 시원하게 절이거나 냉국으로 드시면 딱 좋아요. 간단하면서도 부담이 적고 입맛 살리기에도 제격이죠. 두 번째, 수박. 여름 대표 과일, 시원하게 드세요. 물처럼 가볍고 달콤한 수박. 씨만 제거해서 한 입 크기로 썰어 놓으면 간식으로 딱입니다. 단, 당뇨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세 번째, 토마토. 비타민 듬뿍, 껍질 벗겨 드시면 더 좋아요. 토마토는 살짝 데쳐서 껍질을 벗기면 소화도 잘 되고 목 넘김도 좋아요. 아침 한 끼 대용으로도 손색없죠. 네 번째, 두부. 부드럽고 담백하게 단백질까지. 두부는 냉국, 샐러드로 만들어드리면 여름철에도 부담 없어요. 단백질 보충도 함께 됩니다. 다섯 번째, 애호박. 된장국부터 전까지 다양하게 활용. 애호박은 부드럽고 수분도 많아서 국이나 찜으로 요리하면 딱 좋습니다. 씹는 힘이 약하신 분들께도 추천. 여섯 번째, 가지. 부드러워서 삼키기 편해요. 가지나물, 찜가지로 만들어드리면 속도 편하고 여름철 입맛도 살아나요. 일곱 번째, 미역냉국. 시원하고 가볍게 입맛 살리는 대표 메뉴. 미역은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무더운 여름 한 그릇이면 속이 확 풀립니다. 여름철 건강, 수분 섭취로 지키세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 하나씩 식탁에 올려보시면 더운 여름도 건강하게 이겨내실 수 있을 거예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시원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건강한 습관. 감사합니다.